여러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매매 복귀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Scalping 관점으로 접근을 하였으면은 예상 저항 구간에서 빠른 익절을 하고 나와주었어야 하는데 그 구간에서 제가 욕심을 부려버려가지고 이익 실현을 못 나가고 결국 익절을 하였지만 탈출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내용은 뭐냐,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을 작도를 하게 된다면 현재 구간은 상승 채널을 이탈을 내준 구간이에요. 따라서 상승 채널 이탈이면은 하방으로의 추세 전환이 나와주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가격은 파동으로 움직입니다. 따라서 파동 관점으로 여러분들은 분석을 하셔야 돼요. 상승 채널을 이탈을 하더라도 전 저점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매물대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상승 파동이 나와줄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채널 하단부 구간을 이탈을 하더라도 매물대라고 볼 수 있는 이 가로줄 살짝 아래 구간에 손절가를 형성을 하였었고요. 반등이 나와주면서 익절을 완료했습니다. 왜 맨날 매매하면 내 것만 털고 올릴까, 내 것만 털고 내릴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본인이 생각한 관점이 깨지지 않는다면 본인의 매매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